열왕기상하는 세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 있다고 했고, 이번 시간부터 두 번째 부분인 북이스라엘 멸망에 대해 공부할 거야. 지난 시간에 이스라엘이 어떻게 북과 남으로 갈라지게 되었는지에 대해 공부했고, 이스라엘은 이제 북이스라엘 나라의 역사와 남유다 나라의 역사로 흘러갈 거야. 이렇게 흘러갈 때 북이스라엘 왕들의 평가 기준이 생기게 되는데, 바로 오늘 배울 북이스라엘을 범죄하게 만든 여로보암의 죄는을 통해 알 수 있어.
음.
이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할 거야. 먼저 북이스라엘은 누가 통치하게 되었으며 여로보암이 북이스라엘의 왕이 된 후 무엇에 대해 근심하게 되었는지, 여로보암이 왕이 되자마자 무슨 정책을 펼쳤는지, 결국 여로보암이 펼친 정책은 북이스라엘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되는지에 대해 살펴보도록 할 거야. 여로보암은 에브라임 지파의 스레다 지방의 사람으로 가난한 집안 출신이었어. 그는 솔로몬을 열심히 섬기던 신하였고 매우 유능하고 충성스러운 사람이었지만 나중에는 솔로몬에게 불만을 품은 사람들과 힘을 합해 반란을 일으키려 하다가 애굽으로 도망간 인물이었다고 지난 시간에 공부했어.
음. 그죠.
이런 여로보암은 평소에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은 아니었어.
음.
여로보암은 이스라엘이 열 지파 백성들과 함께 솔로몬이 죽고 나자 르호보암을 상대로 반란을 일으켜서 나라를 반으로 분열되게 한 중심 인물이야. 그 후 유다와 베냐민 일부를 제외한 열 지파 백성들은 여로보암을 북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웠어.
음.
그러나 여로보암은 왕이 되고 나서 큰 걱정거리가 생기게 돼.
음.
열왕기상 십이 장 이십칠 절에 만일 이 백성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에 제사를 드리고자 하여 올라가면 이 백성의 마음이 유다 왕 된 그들의 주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서 나를 죽이고 유다의 왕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리로다 하고 라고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유다에 있는 예루살렘의 성전으로 제사를 드리러 갔다가 유다왕 르호보암을 섬기게 될지도 모른다는 걱정이었어.
음.
마침내 여로보암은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전에 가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 백성들의 마음을 잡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정책을 만들게 돼.
음.
여로보암은 예루살렘에 가지 못하도록 북이스라엘의 백성의 마음을 잡을 수 있는 몇 가지의 종교 정책을 만들었는데, 첫째, 열왕기상 십이 장 이십팔 절부터 이십구 절에 보면은 이에 계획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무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 하고 하나는 베델에 두고 하나는 단에 둔지라 라는 말씀처럼 여로보암은 두 개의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그것이 이스라엘을 여기까지 인도한 하나님이라면서 섬기게 했는데 두 개의 금송아지 중 하나는 남쪽 국경인 베델에, 하나는 부, 북쪽 국경인 단에 두어 섬기게 했어.
음.
이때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은 단까지 가서 금송, 금송아지를 섬기게 된 거야.
음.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사 절에 보면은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 귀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라고 출애굽 당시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애굽의 신으로 섬기려고 했던 이스라엘에 하나님께서는 크게 진노하시면서 그들을 치신 사건이 나와.
그렇죠. 음.
그런데 여로보암은 이것을 이용해서 이스라엘 안에 잠재되어 있는 애굽적 죄악의 종교 관념들을 들추어내어 하나님을 금수와 버러지 형상으로 만들어 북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공식적으로 섬기게 했던 거야.
음.
결국 여로보암은 옛날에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켰던 짓을 이젠 공식화된 종교 제도로 만들어 행하게 했어.
음.
둘째, 열왕기상 십이 장 삼십일 절에 보면은 그가 또 산당들을 짓고 레위 자손 아닌 보통 백성으로 제사장을 삼고 라고 곳곳에 산당을 지어서 백성들이 가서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했고 그곳에 금송아지상을 두어 그 앞에서 예배를 드리게 했어.
음.
뿐만 아니라 구별된 레위 사람이 아닌 일반 사람 중에서 자원한 사람을 선택해서 제사장으로 세워 금송아지상의 제사를 주관하게 했어. 이것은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제사장 제도를 모두 없애버린 것이었어. 셋째, 열왕기상 십이 장 삼십이 절에 보면은 여덟째 달, 곧 그달 열다섯째 날로 절기를 정하여 유다의 절기와 비슷하게 하고 제단에 올라가되 베델에서 그와 같이 행하여 그가 만든 송아지에게 제사를 드렸으며 그가 지은 산당의 제사장을 베델에서 세웠더라 라는, 라고 했는데 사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 년 중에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 이렇게 세 번을 예루살렘 성전에 모두 와서 함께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도록 명하셨어.
음. 음.
그런데 여로보암은 그중 초막절 절기와 비슷한 날짜에 자기 마음대로 절기를 만들어 북이스라엘 백성들을 산당으로 모두 모이게 하고 이방의 제사처럼 화려하고 자극적인 축제를 벌이며 제사를 지내게 했던 거야.
음. 음.
즉 하나님께서 정하신 절기를 없애버렸던 거야. 여로보암이 왕이 되어 최초로 편 이와 같은 정책들은 북이스라엘 백성들의 공식적인 종교 정책이 되었어.
음.
이제 백성들은 북이스라엘 나라가 시작되는 시점부터 공식적으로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게 된 거야.
음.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여로보암의 죄야.
음.
여로보암이 만든 이러한 정책들은 앞으로 북이스라엘 왕들과 백성들의 공식적인 종교 정책이 되었, 되었고 열왕기상 십오 장 삼십사 절에 바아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였더라 라는 말씀처럼 이것이 앞으로 북이스라엘의 왕들의 평가 기준이 되었어.
음.
북이스라엘은 하나님 앞에 올바른 말씀의 기준을 세우며 시작한 나라가 아닌 하나님을 반역하는 기준을 세우며 시작한 나라였어. 북이스라엘은 이백 년 동안 열아홉 명의 왕이 등장하게 되는데 열왕기상 십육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육 절 오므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더욱 악하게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죄 중에 행하여 그들의 헛된 것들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 노하시게 하였더라 라는 말씀처럼 이들 모두가 여로보암의 뒤를 따라 이 종교 정책을 행하였으므로 결국 이 종교 정책은 열왕기상 십사 장 십육 절에 여호와께서 여로보암의 죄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을 버리시리니 이는 그도 범죄하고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하였음이니라 하니라 라고 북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공식적으로 하나님 앞에 범죄케 하여 죄의 구덩, 구렁텅이에 빠뜨리는 정책이었던 거야.
음. 음.
이렇게 여로보암은 북이스라엘의 전형을 만든 사람이었어. 이것이 바로 여로보암의 죄야.
음.
알겠지?
음.